두 번째는 아브라함 믿음은 희생도 수용하고 감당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구 절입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갈대아 우르거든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 남쪽이에요. 세계사로 볼 때 옛날 유프라테스강 지역입니다. 여기는 세계사 중에 가장 문명이 발달된 곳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요, 아브라함의 고향. 참 살기 좋은 곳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기에 살기 좋은 땅을 놔두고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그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대로 말씀을 담고 출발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아브라함의 삶은 희생의 삶입니다. 희생을 받아요. 고난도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그랬습니다. 거류하여라는 말은 나그네와 같이 살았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나그네의 삶이 어떤 삶일까요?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집 떠나면 고향, 아, 고생이다. 아무리 여행이라고 할지라도 집 떠나면 고생입니다. 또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했다고 그랬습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텐트예요, 텐트. 지금도 중동 지역에 가면은요, 양들을 이렇게 방목을 하면서 사는 소위 베두인족이라는 부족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도 텐트를 치고 살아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와가지고 좋은 저택을 마련하고 산 게 아닙니다, 여러분. 텐트에서 살았어요. 저도 해봤지만은 텐트 생활 하루 이틀은 재밌습니다. 낭만이 있어요. 그러나 오랜 시일 동안 텐트 생활을 해보십시오. 정말 고달파요. 힘듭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생활을 했어요. 희생이죠. 좋은 집 놔두고 그런 곳에서 살았으니 얼마나 참 고달픈 삶이었겠어요. 안타까운 삶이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런 삶을 그대로 살았습니다. 희생을 감수하면서. 그래도 아브라함은 행복해요. 외롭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거든요. 자기 인생의 주인인 되시는 하나님이 늘 자기 삶 속에 함께 해주시거든요.
이건 성경에 없는 얘기인데 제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각색을 했어요. 어느 날 별이 많이 빛나는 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밖으로 호출하십니다. 아브라함아, 하늘을 보렴. 하늘을 보니까 별이 너무 많아요. 와, 하나님 별이 너무 많은데요? 그래, 그럼 별 한번 세어봐. 별 셀게요. 별 하나 하나 하나, 별 둘 하나 둘, 별 셋 나 셋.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네요. 그럴 거다. 그런데 장차 내가 하늘의 별처럼 너에게 많은 후손들이 있게 해 주리라. 그때 아브라함의 반응이 뭡니까? 믿었습니다. 아직 혈육 한 점이 없어요. 자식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처럼 장차 너의 후손이 많게 될 것이다. 그렇게 주실 것이다 했을 때 아브라함은 아멘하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전혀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주인님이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여기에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하늘의 별처럼 후손들이 많아지잖아요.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후손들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대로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우리처럼 실언하는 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처럼 농담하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걸 우리가 아멘 믿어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신앙의 핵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아브라함의 생애를 보십시오. 아브라함에게는 아니요가 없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말씀이 주어지든지 아브라함은 아멘, 예. 아니요가 있는 거 찾아보십시오, 여러분. 없어요. 언제나 예입니다. 예, 예. 순종하고 희생이 따르지만은 순종하고 따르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런 믿음으로 리모델링 되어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을 믿음으로 알고 믿는다면 믿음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옳지 않습니까? 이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요 아주 귀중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벗이다. 와, 세상에 이럴 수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너는 내 친구다 그런 거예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아브라함아, 너는 내 친구다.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벗, 그가 아브라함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있죠. 너희를 친구라 하노니, 친구라고 하였노라, 친구라고 하겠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신 말씀 아닙니까? 우리는 주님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 예수여, 나의 주님이시여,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친구다. 우리 친구로 지내자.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세상에 친구가 없다고 해도 문제될 거 없어요. 세상에 친구가 많지 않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친구도 친구다워야 친구지. 그런 친구가 귀하잖아요. 친구도 배반하거든요. 친구도 나를 떠날 수가 있거든요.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홀홀단신처럼 되어졌을 때 그때도 나에게 여전히 친구로 다가오는 사람은 진짜죠. 근데 내가 어려워져 봐야 압니다. 내가 모든 것을 잃어봐야 알아요. 그때 내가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내게 다가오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입니다. 근데 세상 그러지 않잖아요. 우리가 경험하잖아요. 때로는 배신도 당하잖아요. 이게 세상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나를 다 버리고 외면해도 그거 걱정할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어. 왜요? 주님이 나의 친구십니다. 나의 친구가 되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구십 장에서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참 좋은 나의 친구. 주 예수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너무 좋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친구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친구셨어요. 그래서 그 중동 저 지역 밤에는 사정없이 기온이 내려가요. 거의 겨울날 같습니다. 살을 에이는 듯한 그런 추위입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춥지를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벗이거든요. 하나님의 친구거든요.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이 마련하신 성을 바라보는 믿음이었습니다. 십 절을 봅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여기 성을 바랐다는 말씀이 있는데요. 영어 성경에는 the city로 나와 있어요.
그 성이에요. 그 성. 맞아요. 이 말이 맞습니다. 성보다는 그 성. 왜? 그 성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이 마련하신 성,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지으신 성, 저 천국, 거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the city예요. 그 성입니다. 그 성을 바라보았어요. 힘들어요. 고난이 많습니다. 희생이 많아요. 그러함에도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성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 천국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래에 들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판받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너무 기복적인 신앙이더라, 혹은 타계적인 신앙이더라 라는 말을 하거든요. 기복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죄송합니다. 기복신앙이라는 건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보다 축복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기복신앙입니다. 나는 어떨까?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좋아하는가? 축복을 더 좋아하고 축복을 더 사랑하는가? 이게 지금 내 신앙의 현 주소입니다. 이게 잘못될 때 기복신앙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세상을 너무 현실을 무시하고 천국 중심으로 사는 소위 타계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다 비판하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 천국 중심의 신앙생활을 못하니까 기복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천국 신앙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세상 것에 미련 안 둬요. 세상 것 너무 붙잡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왜요? 이건 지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우리의 궁극적인 종착역은 하나님 나라거든요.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는요, 너무 세상에 미련 갖지 않아요. 그곳을 바라보고 거기를 향해 가니까요.